안녕하십니까. 근원별 한자 일만 이천 자 이에 대한 표음한자 해례입니다. 이번에는 얼음, 빙, 길, 영이에요. 이 두 문자를 해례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정확하게 쓰고 이해할 것인가. 점주에서 파생된 문자, 여기에 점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수들이 부과되면, 자, 여기에서 물수가 부과되면 얼음빙이 되고, 점주의 부수자 물수가 부과되면 길다 영이 돼요. 그리고 물리치다 척, 그리고 돼지걸음 촉입니다. 촉. 이번에는 얼음빙과 길영을 같이 묶어서 한꺼번에 보시겠습니다. 길영의 분해, 길영은 이렇게 분해가 되죠. 상하 좌우의 원칙. 자, 길령의 부수가 물수의 물수, 물수가 핵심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문자들이 있습니다. 자, 어떤 <laughs> 차이점이 있을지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큰 눈을 크게 뜨고 보면 우리는 보입니다. 우리 민족의 언어로는 보입니다. 첫 번째 거 보시면 곡고선과 직직선이에요. 곡고선과 직직선, 그리고 직직선과 곡호선입니다. 직직선과 곡호선, 이것을 직직선이라고 봐도 되죠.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면 일이에요. 일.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무엇은 차이가 있을까? 이 부분이 좀 차이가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곡각선이에요. 각선. 곡각선이니까 이게 을이 오잖아요. 을. 나머지는 같아요. 그래서 그대로 음이 이렇게 전이가 됩니다. 자, 그럼 이쪽은 또 뭐가 변했을까요? 이 부분이 변했네요. 이 부분. 그러니까 곡각 곡이었어요. 곡각곡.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바늘 이오죠. 바늘. 이렇게 해서 바늘로 음이 전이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뭘까요? 여기에서는 이 부분이 변했지요. 그래서 후광 장동이죠. 장동. 후광 장동으로 변했어요. 후광 장동. 그래서 얄이 됩니다. 얄. 그래서 요것을 후광하면 울이 되죠. 울. 장동이니까 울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대로. 그리고 여기에서는 어떻게 뭐가 변했습니까? 여기서는 이 부분이 짧아졌죠. 선단이에요. 선단. 야. 따라서 이것을 이렇게 적용을 하면 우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물숫자는 이렇게 써줘야 돼요. 물숫자는. 그러니까 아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써야겠죠. 일획부삼이 여섯 개에 의거해서. 자, 얼음빙은 물수와 동일합니다. 해라하는 방법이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들은 그냥 무시해도 되겠죠. 이거 없다고 보시면, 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보시면 그대로, 자, 보시면 고선과 직직선의 광동장동 일이에요. 그리고 직직선 여기가 굽어져 있네요. 그래서 직직곡이에요. 광동 선단이니까 잉이 되는 거예요. 잉. 그래서 잉, 빙 같은 문자로 해례가 됩니다. 그럼 두 번째 건 무엇이 다른가? 이 부분이 다르네. 이 부분이. 그래서 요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자 보십시오. 광, 여기에서는 광동 이 부분이 짧아졌어요. 선이에요, 선. 그러니까 여기에서 선단을 적용하면 잉이 되는 거예요. 잉, 잉. 이렇게. 또 한 가지를 봅시다. 자, 이 부분에서는 고선과 직직선의 광동, 장동 일이에요. 일. 이렇게 길이 개념이 중간이고 절반이면 장단으로 봅니다. 그리고 직직선과 직직곡이죠. 곡, 곡, 곡으로 되어 있어요. 선광, 선단이니까 영이 되는 거예요. 영이 그대로 왔습니다. 영. 자, 요것은 뭘까? 요것은요. 이것은 차이점이 이 부분이 다르죠. 이 부분. 그러니까 이렇게 변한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는 선광 선단이 됐습니다. 요거 대 선광이면 선단이면 이렇게 변하죠. 이렇게. 자, 그럼 이 문자는 무엇입니까? 이 문자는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고 여기가 굵어요. 자, 그러면 자, 곡, 곡, 곡입니다. 곡, 곡, 곡이죠. 여기는 직직 곡입니다. 두 개 정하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것은 직선과 직직선의 후광선단 야예요. 자, 여기에서 후광을 여기 이대로 후광을 해봅시다. 그리고 선단을 하게 되면 이 발음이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문자들이 실제로 어디에서 쓰일까요? 이, 이것을 보시면 자, 이런 문자들이 있습니다. 얼음 빙자, 민족 이름 빙자, 물소리 빙자는 빙빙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써주면 되겠죠. 그리고 영은 여기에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그러니까 여기 표음이 다르면 문자가 다르다고 하는 것이죠. 길령의 표음 문자 해례입니다. 자, 이런 문자들이 쭉 있어요. 자, 차이점을 봅시다. 첫 번째는 이것은 직직선 일로 봅시다. 직직선 일, 직선 일. 곡고선과 이 부분이 호지요. 곡고선의 광동장도 일이에요. 이쪽은 직직선 일. 그래서 기본음으로서 일이 되죠. 일. 한자에서 기본음은 일입니다. 일. 그러니까 우리 민족에서도 우리 한글에서도 기본적으로 기본 모음이 이가 아니고 일의 형태를 써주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두 번째는 이 부분이 달라졌죠. 이 부분. 곡, 곡, 곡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 부분을 보시면 이 부분이 짧죠. 그래서 이가 되는 겁니다. 이. 자, 여기에서 광동은 똑같죠. 그러니까 선단을 처리하면 잉이 되는 것이죠. 잉. 세 번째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 부분 일단 굵어졌네요. 그렇죠? 선광이네요. 선광. 이렇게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영이 되겠죠. 영. 여기에서 굵기가 여기에서 이쪽으로 이전되었어요. 이전이, 이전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서 영이 됐습니다. 영. 자, 이 문자는 뭘까요? 여기를 보십시오. 여기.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죠. 이렇게. 고코곡에 고코곡 조합에 하시고 이쪽은 후광선도 야였어요. 야요. 그러면 이곳을 후광, 선단 하면 이음이 됩니다. 이음. 그러면 이러한 문자들을 어떻게 적용을 할 것인가? 실제적으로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문자들이 있습니다. 자, 길다 영, 을다 영, 헤엄치다 영, 읊다 영. 자, 이렇게 할 때는 영, 영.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써주면 되겠죠. 두 개. 그리고 창, 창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 문자를 써주면 돼요. 이렇게. 영은 선광이고 창은, 앙은 후광이죠. 요런 차이점. 그러니까 한자를 쓸 때 이렇게 써줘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이런 문자들이 우리 언어 체계하고 완벽하게 맞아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자는 우리 민족이 만든 문자이고 우리 언어 체계와 완벽하게 맞습니다. 근원별 한자 일만 이천 자. 한자는 훈민정음으로 표현된 표음 문자이다. 한글로 표현된 표음 문자이다. 이에 대한 저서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